좌표 평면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교점의 개수를 에프에이. 어, 삼각형 얘랑 얘랑 교점의 개수는 최대 몇 개까지 가능해?
세 개,
최대 몇 개? 세 개?
여러 개, 한 개 이상.
지금
하나, 둘, 세 개, 세 개.
A, B, C는 삼각형이 있고요. 어떻게 세 개가 나와? 얘 안 움직여.
그러니까 얘가 뭘 움직이는 거야?
요 점을 움직일 수 없어. 얘도 움직여. 얘는 요 위, 위아래 요렇게 요렇게만 움직이는 거야.
음,
이렇게 이렇게 폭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그럼 두 개가 최대 닿는 거고요.
어, 두 개,
한 개 닿거나 안 닿을 수도 있긴 하는 거지. 그죠?
음,
그래서 교점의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한다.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 봐봐. 요렇게 그려져서 요 각도보다 더 낮아지면 빵 개, 요 각도일 때 한 개, 이렇게 할 때 두 개, 여기까지 계속 두 개 오다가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그려서 한 개, 그리고 이거보다 커지면 또 빵 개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그러면 요 점에 닿을 때는 어떻게 돼? 사 콤마 일이지? 사 콤마 일. 그래서 여기가 사 콤마 일을 지나가게 만드는 A를 한번 찾아봐. 그럼 사를 넣었을 때 십육, A는 일, A는 십육분의 일.
일.
그러니까 A가 십육분의 일보다 더 작잖아?
기울기가
어?
더 안 닿아요?
그럼 안다. 십육분의 일보다, 십육분의 일이면 한 점.
커야 돼요.
이죠? 그 다음에 요 A도 사, 일 넣으면요. 그러면 사, 아이고, 거꾸로 했나?
일 콤마 사.
일 콤마 사지. 사는 A. 이렇게 그러니까 A가 사보다 더 크잖아? 그럼 안다. 그러니까 사와 십육분의 일과 사 사이에 선은 A가 두 점, 십육분의 일과 사에서는 한 점, 십육분의 일보다 작거나 사보다 크면 영 점. 이렇게 하는 거야.
음,
삼은 요 사이에 있죠? 그래서 두 점. 사보다 크면 영이다. 맞죠? 그리고 영과 사이면 이가 아니라 는이 없어져야 되죠? 어, 는일 때는 일이니까.
일 혹은 이.
그래서 디귿 틀리고 그느.
음.
이렇게 하신 거고.